와! 와! 어, 네, 네. 와! 언제 왔어?
와우.
와! 대박. 오! 깜짝 놀랐네.
야, 진짜 저희 인사 빨리 드리죠.
야.
아, 자,
야, 야.
야, 야.
시민이 형 가운데로 가야죠, 가운데로.
아, 예, 예.
형, 형이 가운데로. 리더 형, 형 가운데 좀 그만해요, 그만해요.
네.
자, 인사할까요?
네.
하나, 둘, 셋, 야!
와! 아니, 언제 왔어요?
저,
저희 진짜로 여기서 세 시간 기다렸어요, 세 시간.
진짜 많이 기다렸어요. 진짜 많이 기다렸어요.
진짜로?
난 아까 그 아침에 와서 화장실에서 숨어 있었어요.
아,
에이, 어, 그러시구나.
또
역시 오랜만에 감이 쉽지 않았네요.
아, 오늘 그 우리 멤버 시우민, 민성이가 어, 팬 여러분들과 어, 입대를 앞두고 팬미팅을 한다고 해서 저희 멤버들이 사실 어, 되게 몰래 그 단체방에도 얘기를 안 하고 몰래 저희들끼리 얘기해서 매니저님 형들한테 비밀로 해달라고 하고 이렇게 왔습니다.
네.
어우, 진짜 서프라이즈.
감동?
야, 뒤에서 뒤에서 숨어서 보고 있었어요.
아,
네.
아, 진짜 근데 시민이 형 이제 뭐 솔로 해도 될 것 같아요.
아, 맛있, 맛있. <laughs>
아,
아, 무슨 뭐, 야, 장악력이 이렇게 뛰어난지는 야, 처음 알았네.
아, 아. 혹시 엑소 노래 다 혼자 그렇게 하실 건가요?
아유, 아유, 아니죠, 아니죠. 올릴만 한 거죠.
민석이 형, 감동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네? 아, 너무, 누구한테요?
네?
누구한테요?
아니, 팬 여러분.
아, 너무, 저 아까 울 뻔했어요.
아, 그래요?
아, 울지. 그리고 저희가 또 하나 준비했죠. 아, 전화가 왔어요.
네.
전화
전화가 왔어.
네.
뒤에, 뒤에 들어가서 받고 오세요.
누구한테 전화가 왔을까요?
누구한테 왔는데요?
우리 멤버 레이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여기 나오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빨리 여기서.
멤버들 안녕. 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레이, 레이, 레이.
저 레이입니다.
레이 안녕!
아,
시우미 형.
어!
어, 저 여기서 여러분 소리가 지르는 것밖에 안 들려가지고 어, 말 좀 할게요.
저 지른 것밖에 안
네.
어, 그, 그, 시우미 형, 어, 뭐, 그때 뭐 한국에서도 봤는데, 뭐,
들려가지고.
아.
많이 좋은 얘기도 나누고, 저한테도 뭐 좋은, 뭐, 얘기도 많이 해주시고 너무 감사하고, 어, 항상, 어, 감사해요. 하고, 어, 저 옆에 많이 있어주지 못해서도, 에, 좀 미안하고, 근데, 어, 사랑해요. 하고,
아,
어, 항상 건강 잘 챙기시고요.
예.
어, 군대 잘 갔다 와요. 기다릴게요.
잘 다녀올게.
네. 하고 멤버들이도 많이 보고 싶어. 하고.
아.
엑소엘도
세훈이, 세훈이, 리더, 시우미 형 있는데,
뭐 끝이야? <laughs> 끝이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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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봤는데 봤어.
끝이에요? 아, 봤는데죠?
세훈이 봤어요.
아, 깜짝 놀랐어.
이 주 전에 만났거든요.
아, 네네네.
네, 봤는데 다른 멤버들도 보고 싶다고?
네, 그래서, 네.
대답이 좀 시원찮은 것 같은데요? 세훈이, 시우미 형, 리더 보고 싶어요.
찬열,
사랑해요.
찬열,
오케이, 나 들어왔고.
찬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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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현
어, 찬열, 백현, 리오, 카이 아직 못 봤고, 그래서 오, 오는 거 많이 많이 잘 챙기고,
어?
종, 종, 첸은 첸은 봤어?
한국 가면 같이 봐보.
첸은 봤어? 첸 어, 지금
레이 형 안 들리는 척 하는 것 같은데? 당황했어.
어, 여보세요?
잘 안 들려, 형, 나 안 들려, 지금.
여보세요? 어, 끊겼어.
네, 전화 연결이 끝났다고 합니다.
끊겼어.
네.
이런 게 어딨어?
<laughs> 어, 야, 연결됐어, 연결됐어.
아니, 안 끊겼어.
야, 이거 전화 카메라지, 이거.
야, 레이 어디서 빨리 나와봐. 너 있는 거 아니야?
레이 형, 레이 형.
어, 들려, 들려, 들려.
에, 백현아, 아, 백현아.
어, 형, 여기다, 여기다 얘기해야 되네.
아.
레이 형.
아, 됐어? 어, 끝났어?
어. 아니, 안 끝났어. 어. 형, 어디야?
아, 네. 나 지금 연습실.
연습실?
근데 한국이 아니야.
아, 아니, 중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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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구.
아, 어디야, 형, 거기?
여기 약간 방 안에 있는데.
아, 아 주소가 알면은, 형, 뭐, 그, 뭐, 마, 맛있는 거 좀 시켜줄게.
네. 아, 진짜로?
<laughs>
너 그때 감기 걸잖아. 내가 너한테 전화할 때 네 감기 걸려서 못 가잖아.
맞아, 그때 감기가 좀 심했어, 형. 그 핑계가 아니라, 알지?
<laughs>
어, 맞아.
뭔지 알지?
시우미 형, 시우미 형. 거기서 감기도 조심해야 돼요.
어.
위생도 조심하시고요.
어, 형, 근데 형 좀 감기 걸렸어, 지금. 빨리 나을게.
네, 형.
어.
레이 형, 한국 오면 연락해.
네.
형, 그리고, 형, 뭐야, 뭐야, 카톡 왜 안, 안, 답장 안 하지?
네.
어, 내가, 내 형한테 저번에 보냈거든.
네, 괜찮고 그 레이야 팬 여러분들 여기 되게 많으니까 엑소엘한테 한마디만 해주고 인사드려.
네, 알겠습니다. 어, 일단 뭐 엑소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여러분 행복은 항상 옆에 있는 거는 행복이에요.
아, 행복은 옆에 있는 겁니다. 여기 옆에 엑소가 있죠? 네. 어, 레이야 고맙고.
뭐 리더 리더님 멘트가 늘어네요.
어, 형.
네.
자랑한다, 자랑했어.
레이야, 그 연락할게.
어, 네.
再见.
짜잔, 와인이 사랑해.
건강하네.
어, 잘 다녀올게. 안녕.
오케이.
아, 끝까지 뭐 첸 얘기는 안 한 것 같고. 야, 이거 몰래카메라지?
사실 첸의 서프라이즈였습니다.
몰래카메라 같은데? 아, 아무튼
모든 게 다 계획대로 되고 있어.
아무튼 우리 어, 민석이 어, 이렇게 팬 여러분들과 팬미팅에 와서 레이가 이제 민석이한테 한마디씩 했으니까, 한마디 했으니까 우리 멤버들도 이어서 어, 약간 좀 그 민석이를 좀 울릴 수 있는 말들을 준비했지?
네.
찬열, 아, 우는 거야?
네? 아, 그러니까 그거 따로 얘기했어요.
아, 진짜? 그러면 차, 어떻게 누구부터 얘기할 거야?
자, 그러면은 아니야?
저기, 저기 수호랑.
아, 소영이 먼저 한번 해봅시다.
네.
소영이 해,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제가 먼저 얘기해.
연습하더라고요. 아까 대기실에서. 민석아, 민석아, 민, 야, 야, 민석아. 아, 아, 민석아.
민석아, 민석아, 어, 일단 음, 오늘 뒤에서 팬미팅을 보, 하는 걸 보고 있는데 어, 너무 무대를 즐겁게 하는 모습을 어, 볼 수 있어서 나도 너무 좋았고, 그리고 얼마 전에 씨비에스 콘서트를 보러 갔었는데 그때서 되게, 그때 어, 다른 멤버들도 많이 봤지만 특히 민석이를 많이 봤었거든.
음. 음. 음.
참 민석이가 무대 아래서도 정말 멋있고 되게 어, 착하고 좋은 멤버이자 친구지만 무대 위에서 춤추고 노래하는 모습이 정말 빛나, 빛나고 어, 되게 아름답고 진짜 어, 나도 그라운드석에서 봤는데 나만의 뭔가 나의 그런 연예인 스타 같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들었어.
어.
아래서.
아유, 과찬이십니다. 감사합니다.
어, 정말 감동적인 무대부터 해서 잔망 떠는 것까지 정말 빠짐없이 어, 보여준 모습 너무 멋있었고, 사실 팬, 팬 여러분들도 기다린다고 하고 뭐 오늘이 팬 여러분들은 이제 한동안 못 볼까봐 걱정이 돼서 아쉽게 생각하겠지만 어, 시간은 되게 빨리 갈 거라고 생각하고 어, 다치지 않고 건강히만 오면은 좋겠어.
네. 네.
사랑해.
사랑합니다.
되게, 되게 어색해 보이네.
너가 해봐.
아, 제가 할게요.
너야 거지.
우리 민석이 형, 제가 또 집들이 선물로 비싼 초 사줬거든요.
아,
너무 비싸더라고. 초가 왜 이렇게 비싸? 명품 사달라 그래가지고 어, 너무 사, 너무 너무 세가지고.
네.
아무튼 우리 시우민 형 여러분들 좀 아쉽죠? 하지만 그 일 년 반이잖아요?
네, 일 년만 조금 넘죠?
일 년 반 조금 넘지만 그거는 뭐 별거 아니라고 생각해요, 저는.
네. 맞아요.
그쵸? 요즘 뭐 일 년 반이면 뭐 항상 뭐 그렇죠.
네.
뭐 나이도 이제 한두 살 차이는 뭐 이제 친구 하지 뭐. 여러분들 어, 시우민 형 오늘 무대하는 거 진짜 많이 준비했거든요. 시우민 형 많이 어, 생각하면서 기다려주시고, 또 제가 개인적으로 해주고 싶은 말은 어, 그 다치지만 않았으면 좋겠다는 말 해주고 싶었어요.
네. 아, 네.
네, 뭐 시우민 형은 항상 뭐 어딜 가든 열정적으로 참여하고 그런 건 알지만 그래도 너무 어, 의지가, 의지가 아니 몸이 의지를 못 따라갈 때가 있어요.
아, 너무 열심히 해갖고. 네. 네.
네, 그때를 항상 생각하면서 네, 머리 시원하게, 네.
맞아요. 네. 네. 시원하게 밀어야
그리고 또 머리도 시원하게, 그리고 군대도 시원하게, 네, 행복하게 몸 건강하게 잘 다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사랑해요.
사랑한다.
자, 첸!
첸!
어, 오늘 이렇게 많은 팬 여러분들이랑 가기 전에 마지막 자리 한 것만큼 한 분 한 분에게 정말 좋은 기운, 행복 받아가는 거라고 당연히 알고 있으니까 꼭 절대 다치지 말고 또 그리고 건강하게 또 형이 힘들더라도 이제 형은 혼자서 잘 극복해 나가니까 어떤 일이 있더라도 꼭 건강하게 다녔으면 좋겠고, 다녀오기 전까지 우리가 열심히 길을 다져놓고 있을게.
사이 아직 안 끝났어요.
아니 내가 울려야 되는데 내가 울겠어. 어, 아프지 말고 잘 다녀와.
아, 네. 죄송해요. 뭐야, 뭐야, 뭐야. 뭐야, 갑자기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뭐야?
갑자기 왜 이래?
새벽 시간 저녁 시간에 공연하고 왔는데 우리가 얘기할 때는 울지도 않고.
우와. 우와. 아니, 무슨 일이 있는 거야, 도대체.
자, 너무 멋있었구만 두 번 했는데. 나도 그렇게 다시 해야겠다. 형 너무 멋있었고.
우리도 얘기해야 되는데.
아유, 참.
뭐야? 아, 벌써 울어. 나 어떡하라고. 나 마지막인데. 자, 경수야, 너 얘기할 수 있, 있겠어?
아니, 사실 제가 지금 바로 하려고 했거든요. 마지막은 너무 부담되고 지금 이게 더 부담돼.
세훈아, 너 그래, 지금 하기로 했으니까 지금 하자고.
아, 세훈아, 그냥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나 마음이 약해서 운단 말이야, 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금이야.
너 우는 거 얼마 내가 한 번도 못 봤어, 임마.
세훈 씨 집 앞에 편의점 가신 거 아니죠?
아, 네. 아, 사실 이제 뭐 다른 멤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이렇게 사적으로 또 얘기를 많이 나눴었어가지고 근데 또 이제 여기서 이렇게 어, 몇 마디 더 이렇게 하자면 <clears throat> 그냥 뭐 다른 게 필요 없이 그냥 몸 건강히 조심히 다녀오란 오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 그리고 형이 돌아와서 어, 우리 팬분들한테, 우리 엑소한테 어, 뭉쳐서 얼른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게 네. 울어도 이쁘다. 울어도 이뻐.
느낌이 뭐 혼내는 거 같으시네.
아, 이게, 이게 어떻게 내가 해야 될지 모르겠어. 하여튼 얼른 다녀와서 어, 우리 팬분들에게 더 좋은 모습 보여줘요라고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네. 잘 다녀오시고요. 네. 네.
자, 경수, 너 마이크 있지?
디오.
아니 뭐 이민 가는 것도 아니고 갔다 와 잘.
아, 남자다.
건강하게 민석이 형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찬열아 빨리 해.
찬열.
아유.
마지막.
민석이 형 며칠 전에 민석이 형이랑 우리 소주 한잔 하면서 민석이 형이 계속 나한테 뽀뽀를 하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꾸 난 사랑한다 그러고. 기억은 하시죠? 기억하세요? 예, 예. 아무튼 그때 뭐 많은 얘기 나누기도 했고 오늘 이렇게 이런 무대 준비하면서 고생도 되게 많이 하기도 했고 그리고 어찌됐든 첫 바다로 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형이 멋있게 일바다로 멋있게 하면은 다른 멤버들도 되게 밖에서 응원하고 그러겠죠? 잘 다녀올 수 있죠. 근데 걱정이 사실 하나도 안 돼서 너무 잘 할 거라는 걸 알기 때문에 걱정이 하나도 안 되고 잘 다녀오세요.
고마워.
아, 네.
정말 슈윗슈윗하네요.
박수 쳐주세요, 여러분들. 네. 사실 시우민 형이 오늘 안 오려고 엄청 노력했을 텐데 역시 그 멤버들의 또 사랑이 네, 그를 울리게 하는 겁니다. 사실 이렇게 무대 위에서 이렇게 이런 뭔가 이렇게 낯간지러운 말 하는 게 사실 되게 어색해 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뭐 그건 당연한 거니까 여러분들도 친구와 함께 이렇게 서로 마주보고 그래 너는 그런 말 안 하잖아요. 네, 시우민 형 잘 갔다 오라고 여러분들도 응원 많이 해주시고 또 시우민 형이 마지막으로 저희 어, 남아있을 멤버들에게 덕담 한마디씩 해주시고 네, 들을 준비되어 있으니까 네, 여러분들도 이제 그만 오시고요.
뭐 멤버들한테?
네, 멤버들한테 전체적으로 해주세요. 한 명씩 하면 네, 너무
네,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네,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한 명씩 말고
우리 엑소에게
어, 엑소에게.
엑소에게.
일단 어, 울린 거 나중에 내가 복수할 거야. 너네는 이런 자리 없을 것 같지? 기대해라. 내가 어.
형, 제가 올린 거 아니에요?
<laughs> 어, 이렇게 와줘서 너무 고맙고 너무 서프라이즈여서 저도 놀랐는데 여러분 놀랬죠? 와.
괜찮아요, 형. 형 시원하게 터뜨려 주세요. 네.
안 돼. 이제 그만 울어야 돼. 음, 사실 어, 음, 아, 이거 말을 못하겠어요.
아니에요. 하셔야 돼요.
네?
하셔야 돼요.
어.
괜찮아요, 형.
기다려줘.
그건 뭐, 뭐 말 안 해도 뭐 저희 뭐, 예? 뭐라고요? 네, 맞아요. 여러분들은 계속 당연하지만 하면 돼요. 알겠죠? 네, 저희 엑소 당연하지만 하면 되니까 시민이 형 또!
또 건강히 잘 다녀올게.
당연하지! 좋아요!
그리고 나 뭐 오래 가는 것 같지만 내년에 나와.
좋다. 나도 오월에 가야지.
아, 아 맞네요. 내년 말에 나오네요.
맞아요. 내년 십이월에 예, 예정이에요.
와,
어.
아, 진짜 얼마 안 남았네.
갔다 오면 단, 단체로 한번 무대 보여주자.
이제 네. 아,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진짜 얼마 안 남았다. 이제 곧 겨울이니까.
곧 크리스마스네. 곧 크리스마스 느낌으로 또. 네, 그렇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아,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팬 여러분들과 오늘을 기억하기 위해서 사진을 한번 찍는 게 어떨지
자,
좋습니다.
같이 찍을까요?
자.
좋아요.
예.
민석이 형 센터에 두고.
아, 나 진짜 울어가지고 못생겼는데 지금.
형! 형 눈물 흘려서 더 괜찮아 지금. 아, 좋다.
아유, 감사합니다.
자,
어, 이제 네.
그래도 네. 아, 시민이 형 이렇게 어 뭔가 마지막 이렇게 팬미팅이잖아요.
음,
뭐 마지막이기보다 잠깐 쉬는 쉬는 팬미팅, 피, 쉬는 겸 휴식 팬미팅.
그럼요. 저희는 왜 말했잖아요. 끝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러니까요.
그렇죠.
뭐 저번에도 말했는데 사실 자꾸 막 끝나는 분이 너무 여러분들 죄송하는 것 같아가지고 저는 사실은 그게 조금 네, 좀 그렇긴 한데 네, 여러분들 잠깐 뭐 좀 있으면 겨울이고 뭐 또 내년이고 또 떡국 먹고 또 내년이고 또 또 민석이 형 나와가지고 또 같이 하면 또 아무렇지도 않을 거면서 또 지금 막 울고.
네, 여러분. 그렇죠.
여러분들 네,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어, 이제는 저희 엑소가 이제 마지막 시우민 민석이 혼- 혼자 무대하고 또 팬 여러분들과 시간을 갖기 위해서 이제 저희는 어, 물러날 건데요. 어, 우리 오늘 와주신 엑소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그리고 또 어, 이 지금 이 현장을 지금 전하고 있는 어, 우리 엑소 여러분들,
나 봤어, 인터넷으로.
어, 예리한데.
어,
어.
네, 다른 엑소엘 여러분들한테도 꼭 전해주세요. 알았죠? 어, 저희 엑소는 어, 우리 엑소 여러분들이 어, 계속해서 어, 응원해주시고 박수 쳐주시고 사랑해주신다면 앞으로도 계속해서 오 년이고 십 년이고 이십 년이고 무대에 서서 음악하고 노래하고 춤추겠습니다.
야.
여러분들 항상 고맙고 사랑해요. 우리 엑소. 다 같이
음.
We are one 엑소 사랑하자 하고 그러면 저희는 물러가겠습니다.
저희는 그만 인사드리겠습니다.
We are one 엑소 사랑하자만 할게요.
네.
예.
네. 뭔가 지금까지 엑소였습니다 하기 싫어서.
네, 맞아요.
그렇죠.
어, 이제부터로 바꿀까요? 이제부터 엑소. 이제부터 엑소였습니다.
여기 대관 언제까지인데? 미안합니다.
네. 자, 하나 둘 셋 하면 We are one 엑소 사랑하자 할게요. 하나 둘 셋, We are 엑소!
와! 지훈이 형 잘 다녀와요.
민성아 사랑해!
민성아, 아, 아, 아.
잘하고 와요.
민성이 형 다 못 가면 민성아 잘 갔다 와라. 민성아 잘 가라. 민성아, 아, 아, 아.
형 머리 제가 제가 밀면 안 돼, 형 머리?
민성아 잘 가라.
민성이 형 오늘 밤?